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자연재해 서바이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제가 팔 개월 전에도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다시 영상을 찍냐? 그 이유는 바로 제가 기다리는 부분에는 약간 배속을 집어넣어서 영상 길이를 구 분 이십오 초로 줄였어요. 그런데 오늘은 그 편집 없이 그냥 풀로 쭉 보여드릴 겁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 당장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알림 설정까지. 네. 저는 계속 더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재해경보가 떴네요. 토네이도라고 합니다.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런데 솔직히 이 토네이도는 생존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냥 피해 다니기만 하면 됩니다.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어, 이게 무슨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녹음기에서 나는 소리인지 아니면 게임에서 나는 소리인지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걸로 봤을 때는 걸어다니는 소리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소리를 올렸습니다. 생존 성공입니다. 저기 보이시면 리싹 이십구가 네, 바로 저예요. 과연 다음 맵은 무엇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파티라고 합니다.
아주 신나는 노래가 나오는 모두 함께 파티. 과연 이번에는 무슨 자연재해가 올지. 오, 지금 여기 바이킹이 있는데 바이킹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자연재해는 제가 봤을 때 모래폭풍 같아요. 모래폭풍, Sandstorm. 네, 역시 맞네요. 이번에도 무사히 생존 성공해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이번 모래폭풍은요, 날아오는 물체를 주의해야 하는 자연재해입니다. 이번에도 무사히 생존 성공했습니다. 이제 다음 맵이 슬슬 궁금해지는데요. 와, 지금 보시면은 제가 방금 전에 모래폭풍을 경험한 그 맵입니다. 완전히 지금 초토화가 됐네요. 다음 맵은 행복이 가득한 집. 이번에도 어떤 자연재해가 올지 진짜로 궁금하긴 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건물을 무작정 들어가는 것보다 밖에서 자연재해, 무슨 자연재해인지를 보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행동으로 실행을 합니다. 저는요. 뭐 그렇게 해도 생존은 성공을 합니다. 대부분 다.
지금 자연재해가 좀 늦게 오는데요. 그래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자연재해인지 궁금하다. 빨리 와라. 오, 여기 미끄럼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유성우? 잠깐만, 뭐야 이거? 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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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들어가, 빨리. 야, 야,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야, 야, 얘들아, 그만. 야, 시끄럽다. 그만, 그만. 멈출 줄을 모르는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뭐야? 어? 뭐죠? 지금 사람들이 없어졌는데 어디 갔지? 뭐야? 렉인가요? 뭐죠 이거? 갑자기 휙 사라졌어요. 어, 뭐야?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요? 아니, 갑자기 죽었어요. 끊임없이 떨어지는 우리 메테오. 과연 언제 끝날까요? 제가 너무 빨리 죽었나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계속 지금 유성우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아니, 이거 왜 이러죠, 자꾸? 방금은 누가 밀은 거예요? 아니면 자기가 스스로 날아간 거예요, 지금? 아니, 아까 메테오일 때도 그렇고 지금 또 그러네요? 뭐지, 이거? 렉인가? 네, 일단은 다음 맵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맵은 난공불락의 요새. 이번에는 무슨 자연재해가 올지. 오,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멋있어요? 탱크도 있고 헬기도 있고, 이야, 좋다. 네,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자연재해가 느려지고 있습니다. 자, 보자. 어, 뭐야. 돌발 홍수. 야, 잠깐. 지금 여기를 봤을 때 높은 고지대가 여기밖에 없어요. 자, 빨리 빨리 올라가자. 자.
어, 어, 야, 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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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무너지는데요? 야, 고지대로 가라며. 근데 왜 무너져? 야! <laughs> 지금 연속 두 번 다 죽었습니다. 아니, 방금 전에도 완전 어이가 없네요. 고지대로 올라가라면서 무너지는 건 어느 방식이죠? <laughs> 이번 자연재해 성공한 사람이 있을지? <laughs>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어요. 이번에도 다음 맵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무슨 맵이고 무슨 자연재해일지, 자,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엔 제발 좀, 네, 생존 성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맵은 로켓 발사. 오, 아주 멋진 로켓이 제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저도 지금 영문도 모른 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뭐예요 이거? 이 소리 뭐예요 지금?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과연 이번 재해는 무엇일지. 자, 어서 나오세요. 과연! 토네이도. 네, 빨리 내려가야겠죠? 오!
이번엔 제 소원대로 생존을 성공했습니다. 어차피 지금도 또 같은 말 할 거니까 조용히 그냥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마트 가자, 마트! 장 볼 게 너무 많다. 아, 근데 왜 주유소에서 장을 보죠, 지금 제가? 아, 일단 뭐 그냥 들어가자. 자, 여기 양파, 뭐 당근 이런 거 계산해주세요. 바람 소리가 심상치 않은데요. 돌발 홍수, 휩쓸리지 않도록 고지대로 올라가세요. 자, 빨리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지금 제가 본 결과로는 높은 고지대가 여기밖에 없어요. 자, 설마 또 아까처럼 또 무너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제발 무너지지 마라. 어? 생존했나요? 지금 물이 들어온 것 같은데? 아니, 아직 안 들어. 뭐야, 뭐야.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말 끝나기도 전에 무너져. 야, 잠깐, 야, 야, 야. 야, 야, 안 돼. 이대로는 죽을 순 없다. 야, 야, 안 돼. 야, 야. 네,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우리 이삭메트로. 오, 뭐야? 생존했네요. 지금 여기 세 번째 리삭 이십구. 오예! 어떻게 생존을 했을까요? 와, 진짜 내가 그걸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 진짜로 감이 안 와요. 네, 일단 아까 보셨죠? 제가 캐릭터 재설정을 하고 왔습니다.
이번 자연재해는 뇌우, 야외나 고지대를 피하라고 하네요. 역시나 생존 성공. 다음 맵, 안전은 뒷전. 오, 뭔가 공사하는 그 느낌의 현장이 아주 물씬 풍겨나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에는 무슨 자연재해가 또 올지. 뭐야, 뭐야? 포크레인이 지금 와서 저를 밀고 있는데? 야, 너 뭐해 지금? <laughs> 치명적인 바이러스예요. 무리를 피하세요. 지금 저 보라색이 바이러스인가요? 오, 뭐야, 바이러스가 너무 많은데? 일단 제 생각으로 이번 자연재해는 무사하게 넘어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번 자연재해는 뭔가 좀 시시한데요. 이건 뭐 자연재해가 아니라 그냥 피해 다녀야 하는 그런 맵인 것 같은데요. 네, 하긴 뭐 바이러스도 자연재해로 들어가긴 하겠죠. 네, 여기가 자연재해 서바이벌이니까요.